오늘은 할미꽃 분양 나가는 날입니다. 어디로 나갈지는 모르지만 분양 가기 전에 이렇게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어 놓고요. 엄청도 예쁘게 피었죠. 분양 보내기 전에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 놓습니다. 꿀벌들이 엄청도 많이 달려드네요. 와, 정말로 꿀벌들이 많이 달려들어요. 흰나비도 막 날라다니고, 나비 천지입니다. 그래서 분양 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 놓고, 이렇게 내가 직접 만들어 놓는 작품들 분양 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으로다가 담아놔요. 꽃 이렇게 예쁘게 폈죠. <laughs> 어디로 분양 갈지는 모르지만 분양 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 담았습니다. 꽃 핀 것만 분양 보낼 거고요. 3분 영상으로 찍고서는 <laughs> 요렇게 중간중간 보면 꽃이, 이게 지금 9cm 포트인데요. 중간중간에 요거 개수로 세어보면 한 2000개 정도 되잖아요. 이제 중간중간 꽃 핀 것부터 요것도 예쁘게 폈다. 요렇게 꽃 핀 것부터 살짝살짝 빠진답니다. 요것도 예쁘게 폈고, 요것도 예쁘게 폈고, 요렇게 분양 가기 전에 요것도 예쁘게 폈죠. 와, 예쁘죠? 분양 가기 전에 요렇게 인증사 찍어 놓으면서, 이쪽 것도 예쁘게 폈네요. 이렇게 해서 할미꽃을 직접, 요것도 예쁘게 폈다. <laughs> 예쁘게 핀 것만 골라서, 요것도 예쁘게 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분양 가기 전에, 요렇게 분양 가기 전에 영상 인증사 찍으면서 시집 잘 보내고 장가 잘 보낸답니다. 영상 찍으며 분양 가기 전에 제가 이렇게 예쁘죠? 어디로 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3분 영상 찍으며 바우새미 농원입니다.
바우새미 농원이 와, 예쁘죠? 3분 영상 끝 하면서 분양 가기 전에 인증샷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밖에를 볼까요? 오늘 날씨 엄청도 좋으네요. 새소리도 막 나고 분양 보내기 전에 인증샷 찍었습니다. 찰칵. 할미꽃 분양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찰칵.